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작년부터 정말 인기가 많았던 이 무지개 가방을 오늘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바닥판 사이즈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의 가방, 원하는 사이즈의 가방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만들 때는 네코라는 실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어, 이때는 색깔마다 두 단씩, 보라 두 개, 남색 두 개, 파랑 두 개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세 단씩 조금 긴, 좀 깊은 가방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사용할 실은 해피코튼이라는 털실과 제가 사용할 바늘은 코바늘 육 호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원하는 사이즈의 타원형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타원형을 만들거나 기초기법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유튜브에서 알파벳 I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저는 타원을 떴는데 조금 살짝 울었어요. 근데 울어도 뭐 별로 상관이 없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싹 다려주면 쫙 펴지니까. 저는, 어, 저랑, 저는 약간 한 이 정도 사이즈? 약간 한 뼘이 좀 넘는 사이즈의 바닥을 만들었고요. 조금 깊은, 좀 넓은, 여기도 좀 넓어요. 사이즈 가방을 만들었는데 사슬뜨기를 스물일곱 개를 잡아서 타원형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사슬뜨기를 조금 더 길게 하시면 조금 이 다른 무지개 가방 같은 가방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타원형을 다 만들고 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이즈의 타원형을 만드시면 되는데, 이때 조금 주의할 사항은 어, 맨 처음에 잡는 사슬뜨기를 홀수로 잡아주셔야 아마 짝이 딱 맞을 거예요. 짧은뜨기로 이랑뜨기를 한번 해줄 건데요. 실이 좀 까만색을 제가 원래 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영상 찍기가 힘들어서. 근데 원래 하얀색을 쓰고 싶었는데 부득이하게 때탈까봐 까만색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슬뜨기 하나 떠주시고요. 사슬뜨기 하나 뜬 상태에서 이 사슬뜨기 부분에 V자로 머리따음 모양이 있는데요. 위에 것만 걸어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원래대로의 짧은뜨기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짧은뜨기인데요. 이 짧은뜨기가 아닌 이 위에 머리따음 모양 중에서 위에 위치한 것만 이렇게 짧은뜨기 떠주세요. 이렇게 더 이상 코를 늘리거나 줄이지 않고 한 바퀴 짧은뜨기를 빙그르르 돌아보세요. 자, 이렇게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끝부분 이렇게 딱 턱이 생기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서 마지막 이랑뜨기까지 해주시고 첫 번째 코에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준 후에요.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어, 배색을 하듯이 연결해도 되고, 하지만 저는 그냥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당겨서 일단은 바닥판을 마무리를 해주고요.
이제 이 남은 실들은 나중에 한꺼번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무지개이기 때문에 맨 아래를 보라색으로 해서 보라색 먼저 제가 해보겠습니다. 맨 처음 시작한 곳 시작코에 바늘 머리를 넣어주세요. 시작코에 바늘 머리를 넣어서 보라색, 보라색 실을 연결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이때 보라색 실을 가지고 와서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 모티브 배색하듯이 이 꼬랑지 실을 이 바늘과 실 있는 거 사이로 이렇게 넘겨줄게요. 이렇게 바-, 실을 넘겨서 사슬뜨기 둘, 또 이 사슬뜨기 한 것과 실, 여-, 뜨는 실 사이에 실을 이렇게 넘겨서 사슬뜨기 셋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이 실을 잘라내도 실이 풀리지 않아서 자동으로 정리가 되죠? 이렇게 해주신 후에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이 지금 사슬뜨기 연결한 코 있죠? 이 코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넣어줄 거예요. 한길 긴뜨기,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사슬뜨기 하나, 둘. 시작할 때는 항상 이 패턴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세요. 사슬뜨기 두 개를 하고 여기 보시면 사슬뜨기가 보이는데 사슬뜨기가 그 옆에, 아, 짧은뜨기가 그 아래 하나, 둘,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같은 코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사슬뜨기 하나, 둘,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시고 한 코, 두 코 건너서 세 코째의 짧은뜨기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 같은 코에 둘 이렇게 넣어주세요. 제가, 어, 이 비늘 뜨는 거는 옛날에 한번 복주머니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천천히 알려주니까 혹시 참고하실 분들은 우측 상단에 유튜브에서 우측 상단에 알파벳 I에 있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한 바퀴 빙그르르 돌아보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아주셨으면요. 마지막에 사슬뜨기 하나, 둘, 두 개를 해주셔서 여기 아까 시작한 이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신 후부터는 이제 단으로 올라갈 건데요. 이때 조금 이렇게 안으로 조금 이렇게 말려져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뒤집어 주셔야 뜨기 조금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가방인데 이렇게 막 평평하게 펴진다고 해서 가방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가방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계속 같은 거의 반복이기 때문에 한 번만 숙지를 해두시면 아마 편하실 거예요. 자, 맨 처음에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씩 넣는 거를 한 후에 비늘을 이제 만들어 줄 건데요. 비늘 만드는 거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복주머니 만들기 있지만 제가 간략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시작할 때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고 한 번 감아서 이 앞에 시작한 게 어, 사슬뜨기 세 개와 한길긴뜨기 하나인데 그냥 한길긴뜨기 두 개로 치는 거예요. 이 사슬뜨기 해놓은 거, 이 한길긴뜨기 뒤에서 이 사이 공간 있죠? 이 큰 공간을 바늘 들어가서 중간, 중간으로 이렇게 허리에서 나와주세요. 두 개 중에 사이로 여기서 이 각도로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한길, 긴뜨기 하나, 맨 처음에 사슬뜨기 세 개랑 한길긴뜨기 하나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중간으로 들어가서 둘, 셋, 넷, 계속 이 허리에다가 하고 있죠? 자, 개수를 한번 세어볼게요. 사슬뜨기 하나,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사슬뜨기를 포함해서 총 다섯 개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두 개 해주세요. 원래 정석대로는 사슬뜨기가 세 개인데 저는 두 개만 하는 게 제 취향이 맞더라고요. 자, 이렇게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시고 이 뜨던 거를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 주세요. 지금 뜨던 게 방금 뜬 게 열두 시 방향으로 향하게 이렇게 해서 한번 감아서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씩 넣었죠? 왼쪽에 있던 애의 허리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잡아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 상태로 이제 이 자리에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넣어줄 거예요. 하나, 같은 자리에 들어가야 되죠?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두 개 한길긴뜨기에 한길긴뜨기 다섯 개와 사슬뜨기 세 개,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해줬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자, 그러면 이쪽 허리, 그러니까 두 개 중에서 한쪽에 다섯 개, 한쪽에 다섯 개를 해주고 사이에 사슬뜨기 세 개를 넣어주는 건데요. 이렇게 하나의 비늘을 만들고 그 다음 거 모양이 있어요. 이 다음 거 모양이 아닌 하나를 건너뛰는 거예요. 여기로 봐서 바로 해줄 건데 사슬뜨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시작할 때만 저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또 허리에 들어가서 이쪽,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 막대기가 두 개가 있죠? 사슬뜨기 왼쪽 막대기, 오른쪽 막대기예요. 오른쪽 막대기 허리에 사슬 한길긴뜨기를 다섯 개 넣어줄게요. 바로 한길긴뜨기를 하나, 이렇게 들어가서 다섯 해줍니다. 사슬뜨기 다섯 개를 다 하고 나서는 하나, 둘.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고 나면 또 한길긴뜨기를 바로 해줘야 되는데 이 상태로 뜨기 방향이 힘들죠? 이렇게 틀어서 이 방금 만든 거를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떠주면 조금 편해요. 이거는 여러분 노하우에 따라 틀린 거예요. 자, 왼쪽 막대기에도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넣어줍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지금 제 설명이 조금 빠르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비늘 복주머니 영상을 봐주세요. 같은 기법으로 뜨고 있습니다. 셋, 자, 이렇게 또 하나의 비늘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렇게 비늘을 만들고 나면 이 다음 거 안 들어가죠? 이 다음 걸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서 빙그르르 한 바퀴 돌아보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아주셨나요? 그러면 이 시작했을 때의 비늘과 마지막 비늘 사이에 아까 만들어놨던 한길긴뜨기 두 개가 하나가 남아요. 그러면 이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 개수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이 개수가 안 맞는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맨 처음에 시작하는 사슬뜨기를 짝수로 잡게 되면 이 개수가 안 맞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수를 유동적으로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한길긴뜨기 두 개의 어, 개수는 짝수로 떨어지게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원래 첫 번째 사슬뜨기에 빼뜨기를 해줘야 돼요. 첫 번째 여기 비늘 맨 처음에 사슬뜨기 세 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사슬뜨기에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를 하신 후에는 바로 여기 마지막에 뜨지 않았던 여기 이 공간 있죠? 이 공간에 이 사이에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바늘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가지고 와서 다 다시 아까 전에 이 비늘을 하기 전에 작업을 다시 한번 해줄 거예요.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시작은 무조건 사슬뜨기 세 개죠. 사슬뜨기 세 개를 하고 같은 그 사이 공간에 같은 그 사이 공간에 이렇게 이렇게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한길 긴뜨기.
또 사슬뜨기 하나, 둘. 이번에는 이 비늘 정 가운데 갈라진 곳 있어요. 이 갈라진 곳 정중앙으로 들어갑니다. 이 정중앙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둘, 또 사슬뜨기 하나, 둘. 아까 했던 거와 똑같아요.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앞뒤로 같이 잡아주셔도 되고요. 제 경우에는 이 뒤로 들어가서 이 지금 이게 지금 사이가 떨어져 있어요. 이 떨어진 곳 뒤로 들어가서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이 사이에 넣어주겠습니다. 한길긴뜨기 사이에 한길긴뜨기 하나, 또 이 사이에 한길긴뜨기 둘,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사슬뜨기 하나, 둘. 한번 감아서 또 마찬가지로 이 자리 하나, 둘, 하나, 둘, 또 이 사이에 하나, 둘. 이렇게 쭉 오게 되면 아까와 똑같이 반복을 하시면 되고요. 원하시는 단수, 제가 만들었던 이 원래 가방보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비늘 사이즈가 좀 작죠? 이렇게 같은 바늘을 썼는데 실에 따라서도 비늘 사이즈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이즈와 원하시는 높이, 저는 이렇게 보라색을 세 단을 떠줄 거예요. 색깔을 바꾸는 거는 세 단 이후에 계속해서 함께 하실게요. 자, 이렇게 세 단을 다 떠주었어요. 지금 보시면 눈치를 좀 채셨겠지만 맨 처음과 그 다음 단은 이렇게 약간 격자로 올라가요. 엇갈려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아래에 이렇게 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넣은 이 하나의 무늬가 또 생겼는데요. 여기서 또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이번에는 색깔을 바꿔볼 거예요. 자, 이렇게 보라색에 빼뜨기해서 그냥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이 상태로 가위로 잘라서 뿅 당겨주세요. 빼뜨기를 한 후에 사슬뜨기 하나를 하고 잘라서 뿅 당겨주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보라색 세 단으로 이렇게 되었죠? 자, 그 다음에는 남색인데 색상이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어디 한번 볼까요? 가방을 만드실 때 가장 문의가 많은 거는 이렇게 옆으로 접시처럼 넓게 펴지는데 어떻게 가방이 되냐는 질문이 많아요. 근데 뜨시면 뜨실수록 이게 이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접시처럼 넓지만 올라가면서 자리를 잡게 될 거예요. 배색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방금 이거 잘라낸 거 바로 뒤에 또 한길긴뜨기, 바로 잘라낸 거 뒤에 한길긴뜨기 두 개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자, 지금 보시면 한길긴뜨기 두 개 이 사이에 가지고 와서 이 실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 이거 사이로 또 넣죠? 둘, 그리고 셋. 이렇게 세 개를 해주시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배색을 색깔을 바꾼 이후에도 그 이후로 뜨는 거는 똑같아요. 대신에 이렇게 세 개씩 엇갈려서 세 단씩 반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높이 그리고 사이즈에 맞춰서 예쁘게 이런 식으로 빨간색까지 작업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저는 빨간색까지 다 예쁘게 떠주었습니다. 이제 까만색으로 테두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지만 저는 안감을 동대문에 맡길 거기 때문에 어, 테두리를 좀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항상 마찬가지겠지만 배색을 하는 거랑 똑같이 시작을 하되 뭐 시작하는 부분은 어디든지 상관이 없어요. 저는 조금 눈에 덜 띌 것 같은 이 끝쪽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아무데나 잡아서. 자, 이렇게 저는 끝부분에서 해줄 거고요. 한길긴뜨기 두 개, 우리 여기 사이마다 한길긴뜨기 두 개씩 넣었었잖아요. 이 자리 정 가운데에 바늘을 넣어서 까만 실을 다시 연결을 해줄게요. 테두리를 할 까만 실을 가지고 와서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요. 사슬뜨기 하나 한 상태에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해줄게요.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공간이 있어요. 그쵸? 여기 아까 사슬뜨기 두 개씩 했기 때문에 짧은뜨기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ip사귀, 이 비늘로 왔어요. 이 비늘 정 가운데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뒤쪽에 사슬뜨기 두 개 한 부분에 짧은뜨기 두 개 이렇게 해줄 건데요. 저는 제가 전에 만들었던 네코실로 만들었던 거는 짧은뜨기 한 바퀴만 돌았었는데 이번에는 짧은뜨기를 두 바퀴 돌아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한 바퀴 빙그르르 돌아서 빼뜨기 하고 다시 단 올려서 또 빙그르르 돌아주고 이렇게 두 번, 두 바퀴를 돈 후에 빼뜨기로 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테두리에 짧은뜨기를 두 단을 떠주었는데요. 여기서 사슬뜨기 하나 더 하고 짧은뜨기를 뜨지 않고 두 개를 만들어서 뜨지 않고 이 하나의 고리를 바로바로 이렇게 빼면서 전체적으로 이번에는 빼뜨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빼뜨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빼뜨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되돌려뜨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완성을 해서 저는 좀 오래 쓰려고 가죽끈을 달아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것보다 훨씬 커져서 기분 좋아요.